할렐루야, 초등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겨울 성경학교 첫 번째 활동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활동은 하나님과 잇다 up 시간인데요. 이 up 시간은 이 해바라기 식물을 심으면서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하나님 앞에 성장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해바라기 식물을 심어보면서 하나님 앞에 성장하는 주바라기 우리 초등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강사님과 함께 어떻게 심으면 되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종이봉투 화분을 열고 배양토와 시드 깃발을 꺼내주세요. 식물의 이름과 키운 사람의 이름을 적고 화분과 깃발을 예쁘게 꾸며주세요. 자르는 선을 따라 자른 후 봉투 화분의 모양을 잡아주세요. 예쁘게 꾸며진 종이봉투 화분에 배양토를 잘 부어주세요. 종이컵 한 컵 반 정도의 분량의 물을 부어주세요. 시드 볼 부분을 배양토에 심어주세요. 시드 볼 윗부분이 3분의 1 정도가 살짝 보일 정도로 심어주세요. 새싹이 난 후에는 약 4에서 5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세요. 겉에 흙이 마른 듯 하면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햇빛을 많이 쬐어주세요. 선생님들과 함께 첫 번째 성경학교 활동, 하나님과 잇다 up 활동을 줌에서 진행해주세요.